전에는 막 저거가 내 꼬으려고 그러는가. 그래 뭐 우야는 새로 그 내가 부산 앞바퀴 저 수영하러 갔거든요.
아유, 대단하다, 기승이다.
그러니까 그 하는 집들이 보면 영감들은 자꾸 야 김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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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재미 좋은 이야기 좀 해줘. 갔다 온 거. 영감들은 그래요. 근데 조금 젊은 것들 한 오십 살 요래 된 것들 육십 살 되는 거다. 무슨 여러 밴드 반장, 그 통장, 또 그 주위에 청, 청년 회장들 이래 나는 있죠.
예, 전부 다, 그, 다 자빠랍니까?
야, 전부 자빨들이라.
예.
그래가면 내가 안 그러나 너가 처음부터 동네 가서 그러거든. 너가 뭐 문재인 그 빼갱이라 하게 뭐 얼마나 나한테 뭘 하는지. 내가 대통령한테 그러면 되는 거야.
촌 사람 다 그래.
대통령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대통령 같은 소리 하지 마라. 빼개지 빼개고 빼개라 하는데 와, 그 새끼 내 유튜브 볼게 유튜브 볼게 아니 유에스비도 담치게 해가지고 김정은한테 그 간첩 아이고 그 간첩인데 간첩보 간첩이라고 빼개 빼개 하면 와요. 그 영감들이 또 그 구십 살 되는 사람 영감들 많아요. 그 팔십구 세. 그러면 내 이야기하면 재미 좋은 이야기 하거든. 그때 신문 기자들 가지고 일본 가서 연애 그러는 거 뭐 이런 거 좀 이야기 해주면 좋아가지고 그 아들 새끼 낳은 것들이 전부 다 세계에 낳는 기분한테 낳은 아들이 바글바글바글해. 그것도 이제 커가지고 변호사도 되고 판사도 검사도 되고 있다. 왜냐면은 오일팔 아들이 그래 그래 됐다. 그런 이야기 한 번씩 설 그걸 이야기 또 퍼져가지고 이놈들이 나한테 자꾸 와요. 잡아가 잡아 또, 또 잡으러 갈까 싶어서 시시시 하면 그래가지고 그 노인정 앞에 그거 가면 그거 갈게. 그래 내보고 살먹이 영감제 서인은 살먹이 세 시 되거든. 그때 막 밥 먹고 나 저 저쪽 어디 산에 산에 갈 때 그거 가서 세 시 반이나 내가 그 그때 별도로 이야기 좀 해도 하는 기라.
마이크 대고 있어.
<laughs> 그래가 이제 내가 계속 그 유튜브에 보는 거 신소식 새로운 소식 나왔습니다 하면 그 영감들이 좋아하는데 다시 그래 그, 그 영감은 내는 이제 알았다. 이제 지금은 이제 전에는 애국당이 되는 이제는 우리 공화당이라 이야기해. 이제 때 삼, 삼 번이지. 이제 앞으로 삼 번이 박정희 박근혜 대통령이 일 호 당원으로 달라. 진짜 그거 들어왔나? 모르요. 아무도 몰라. 그러나 일 호 당원으로 들어왔으니까 만약에 선거할 때 꼭 삼 번 찍어야 돼요. 그러니까 아, 그거 진짜. 그러니까 내가 서울에서 찌라시 막 나, 나오면 우리 동지들 나오면 그걸 가면 막 장식 가갑니다. 그러니까 살모시 살모시 주면 삼월 십일 날 그 된 거 아십니까? 삼월 십일 날 지라시 있잖아.
예.
그, 그 사람도 전혀 몰라요.
예, 아, 모르죠.
그 칼라 사진도 있고 있는 거 있잖아요.
방송을 안 하는데.
그래 살못이 있지만, 야, 진짜 이랬나? 계속 이래서. 그래서 정말이 이거는 거짓말 팩트인데, 거짓말 그대로 나온 기니까 그렇게 이야기하긴 해. 이제 옷에 또, 또, 오늘, 오늘 똑같이 올라가면 또 다음 내일 하면 또 이야기해줘야 돼, 살못이. <laughs> 그러면 새로운 일이 생기고 잠자는 이야기도 해주고, 아지매들하고 거기서 앉아 몇몇이 또 있는 서울에 있는 사람, 인천에 있는 사람들 몇 분 있어요. 이야기 나누면. 그 사람들 이야기했는 거를 그 가서 부산, 밀양 가서 니네 가서 이야기하면 잘못이 되신다. 그걸 왜냐하면 듣는 대로 보면 시시 그, 그 노인네들이 다 알거든. 저들 닭발들이고 저 나는 그 있지만 아들 그렇지만 나는 그 내 소리가 듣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살못이 이야기 좀 해도 그 조용한 데 가서 좀 이야기 좀 하자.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예, 밀양이 그런 동네라요. 왜냐하면은 어, 몰래 몰래 지내고 있습니다. 그래가 그, 그런 마음에 하고 내 이제 사진 유튜브에 아십니까? 찍어놓은 거. 그걸 하고 이, 이, 이거를 가고 이거를 찍어놔 놓으면 뭐냐면 인정사실 되거든. 인정이 돼. 내 얼굴, 내 얼굴에 찍고 이래. 이래 찍어놨어. 아직까지 내 얼굴 찍어놨어. 그래 하기는 막, 그 비수 봤대요. 깜짝 아이가 내 얼굴하고 얼굴 뒤 배경하고. 그래 이제 그래줬기네. 거짓말은 아니지요. 그렇기네 그 사람들은 제 새끼지 그는 다음날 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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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에 그 밀양 시청에 있는 놈인데, 와, 교육 확실히 받고 왔네. 이제 딱 보기네. 내보고, 어? 교육 확실히 잘 받고 왔네. 무슨 교육 말입니까? 그 찍고 달고 한 거 보기에 너한테 그 해줬다고 그 사람은 내보고 조금 뭐 공부를 했거든. 밀양 시청에서. 그래서 아주 나쁜 그 시청에 있는 놈들도 전부 다 짝발들이라.
맞습니다.
그래가 내가 하는 소리가 그 사람 보고 내가 되게 버럭하고 욕합니다. 와, 이 씨발, 내가 맞네. 내부터 나와 지으니까 빼개 보고 빼개라 한다. 와. 와, 그러노? 니 뭐가 팩트, 뭐, 백, 거짓말, 텔레비전에 거짓말이더라. 니 바람만 턱이 집회인데 와 안 나오노? 그게 거짓말 아이가? 얼마나 큰 사건인데. 개새끼도 케이비에스, 엠비씨, 에스비에스. 이건 팩트 내가 찍은 사진 바로 나오지. 내가 찍었지. 유튜브에 바로 나오지. 틀림없다 아이가. 뭐 틀리노? 이 팩트지, 뭐 팩트고. 너 그래. 텔레비 나오는 거하고 내가 사진 찍은 거하고 똑같다 아이가. 거짓말 아니다. 진짜다. 그렇게 말을 못해. 그래 도망 시, 시디다 말아 도망가고 그래요. 말을 막. 예?
아, 부산에 그 가도 안 와요. 그 사람들은, 영감들은 한 팔십, 구십 대 영감들은 자식들은 지위가 있고 갈 때 못해 갈라 못 얻어 타오든 전부 비비고 무슨 사고 났는가 싶어가지고 어디 붙잡고 못 가도록 해요.
꼰대가 내가 못 온다, 그. 교통, 안전사고 난다. <laughs> 팔십.
돈에서는. 그러니까 젊은 놈들은 하나도 없고요.
집에서도 못 가게 붙잡고.
내가 아무래도 내 노, 나도 도심지 있다가 직원을 한 오십 명 끌어 왔습니다. 그런데 거기서 수양한다고 했는데 가기는 잘 갔는데 공기 좋고 좋은데 이웃이 안 좋아. 그 대신 노인정에 가면 뭐 잘해주긴 잘해줘요. 뭐 어떤 사주등기고 그 희한해. 이번에 미, 희한해 밑도 내려 올라가 안 되거든. 우리 마누라 싹 꺾이네. 동네 아줌마들이 우리 집사람을 싹 와가지고 나는 이 집사람을 확실히 교육을 시키거든요. 그래서 살며시 이제 니 가서 간첩을 만드나 간첩 이중 간첩을 만들어 우리 집사람 왜 간첩을 만들어놨나 아마 거기서 뭘 하나 하마 여성 회장이 얼마나 여성 회장이 얼마나 끝발신지 모르겠어요.
동맹위원장보다 세.
촌에서요 여성 회장이 딱 됐기네. 이게 이제 좀 말이거든. 도심지에서 그런 라이오스 가고 뭘 가고 이제 하기에는 막 소설이 말이잖아요. 그러면 동네 사람들은 그 이런 거 꼬치를 많이 땁니다. 꼬치 딴 사람이 쭈깍 부러지 이나오면 또 싹 이거 노래 통과 댕기면서 이야기하면서 유통가 댕기면서 이 사람 저 사람 가서 비주면서 여기에 가면 이나면 좀만 대인데 여섯 명 요 갖다 줘.
노래 동맹.
그 여자들이 한 오만 원 줘요. 가면. 그래서 댕기는 돈이 연불한다고 그 겸사 겸사 세 군데 고추를 땁니다. 이 집에서 그, 그, 그 사람들 진짜 다 그 한, 예, 공기 왔다 갔다 하는 농, 그 꼬치 따는 아줌마들이 한 스무 명, 서른 명 돼요.
마이크 잡.
예. 그런데 그 하나, 그 여자들 입이 또 무섭습니다. 아니, 뭐, 금세 번지만 잘 번집니다. 그래서 여자들끼리 꼬치 안 따는 할매들한테 이야기 상상상상하고 뛰주고 하면, 그지?
꽃이
어머나, 야야야, 진짜 그렇나? 아, 이래서 벗어, 벗어, 벗어 하면, 나 진짜 그렇네. 텔레비 안 나오지요. 진짜 안 나온다. 뭐, 이건 진짜 방송에 내가 가서 서 가서 우리 예.
마이크.
우리 신랑이 찍었는 거 제가 이제 날라주는, 날라줬는데, 우리, 나 우리 이제 날리는 건 배웠거든. 유튜브에 그 내 찍은 거 이제 우리 집사람한테 보내주는 거. 우리 집사람도 얼마 전에 이, 이걸 접던 거 폴더 말고 이걸 사줘서 그렇게 이제 재미, 어제 재미있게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<laughs> 그 이제 앞으로는 내 가정부터, 내 가정부터 해나가는 우리 아들내미, 아들내미, 딸내미, 딸 둘입니다. 아들 하나고. 그런데 우리 아들은 처음에는 우리 아들내미가 제일 골치 아팠습니다.
그것도 자빨들 이, 이 아들 젊은 아들 참 그런 게 그 내가 설득하고 그래도 아버지 말이 그 맞기는 맞는데 그렇지만서도 그 노는 거 저기 노는 건 전부 가들 그거라.
월급쟁이들은, 공장의 월급쟁이들은 전부 민노총이다.
그래가지고 이번에 경주가 제가 막서 경주에 가가지고 기술이 좋으니까 아버지한테 빼어가. 그래가지고 거기서 애국 홍보상도 하고 그래서 이제 그, 그, 그 재미 좋은 그 뭐냐 아프리카 도와주는 그것도 저 그것도 좀 자빨기가 있는 무슨 큰 회사인가 봐.
예, 맞습니다. 예, 예.
경주에 있는 어떤 큰 경주시장이 그 경주시장이 그 해주는 그게 있는데 그 이제 사람들 모아가지고 하는데 그거 있는데 그 큰 일을 해요 애가.
유니세프 같은 거.
그래서 이제 요새 딱 하는 거만 그, 그 하고 우리 딸내미도 양다리 좀 같이 나왔어요. 근데 왜 같이 나왔나 아마 우리 딸내미 담다리 이 담다리 담다리 가수 있잖아요. 이상의 그 매니저입니다. 우리 막내 딸이 그 있으면 그 외국도 댕기고 그 정부는 제일 빨리 받았지.
예.
강남기 강, 어, 강, 광화문 거기에 세종대왕 그, 그 철수하고 뭐 하고 거기에다 문화 교류를 하면서 설계도 그 다 같이 문화인들 모아가지고 뭐 한다 하는 게 한 달, 두 달 전부터 나 알았어요. 그걸 이번에 딱 소리 나오대요. 박원순이가 그래 안다는 소리 내 들었어요. 그거는 이놈 나쁜 놈 새끼 죽이려고 내가 뒀는데 그 진짜 박원순이가 나온 거짓말 진짜 그 그날 그 오일육 육이오 때 그 새끼 말하고 우리 하고 나 눈으로 봤는데 그 새끼 바로 다음날 뉴스 나오는 거기 완벽하게 거짓말 하는데 때려 죽이고 싶고 뭐 그러더라고요. 예. 전에는 막 저거가 내 꼬으려고 그러는가. 그래서 뭐 우리는 새로 그 내가 부산 아빠가 저 수영하러 갔거든요.
아이고, 대단하다, 기생이다.
그러니까 뭐 하는 집들이 보면 영감들은 자꾸 아, 김씨, 김씨, 김씨. 무슨 재미 좋은 이야기 좀 해줘. 갔다 온 거. 영감들은 그래요. 근데 조금 젊은 것들, 한 오십 살 여러 된 것들, 육십 살 되는 거다. 그래서 여러 밴드 말장, 공장, 요, 그 주위에 청, 청년 회장들 이런 아들 있죠.
예, 전부 다, 그, 다 자빨 아닙니까?
가, 전부 자빨들이라.
예.
그래가 막, 내가 안 그러나, 너가 처음부터 동네 가서 그러거든. 너 그 막, 문재인 그 벨기에라 가고, 어, 얼마나 나한테 뭘 하는지. 내가 대통령한테 그러면 되는 거야.
촌 사람 다 그래.
대통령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대통령 같은 소리 하지 마라. 벨기에지, 벨기에 뭐 벨기에라 하는데, 와, 그 새끼, 내 유튜브 볼게, 유튜브 볼게, 아니, 유에스비도 담치게 해가지고, 김정은한테 그 간첩 아이고 그 간첩인데, 간첩 간첩이라고 벨기에, 벨기에 하는데 와요. 그 영감들이 또, 그 구십 살 된 사람 영감들 많아요, 그. 팔십구 세. 그럼 내 이야기하면 재미 좋은 이야기 하거든. 그때 신문 기자 가서 신문 가서 연애 그러는 거 뭐 이런 거 좀 이야기 해줘마.
와가지고 그 아들 새끼 낳은 것들이 전부 다 세계에 낳는 기분 좋아서 낳은 그 아들이 바글바글바글해. 그것도 이제 커가지고 변호사도 되고 판사도 검사도 되고 있다. 왜냐면 오일팔 아들이 그래 그래 됐다. 그런 이야기 한 번씩 설 그걸 이야기 또 퍼져가지고 이놈들이 나한테 자꾸 와요. 잡아 잡아 또, 또 잡으러 갈까 싶어서 시시시 하면 그래가지고 그 노인정 앞에 그거 가면 그 카피야. 그래 내가 살못은 영감제 서인은 살못 세 시 되거든. 그때 막 밥 먹고 나 저쪽 군대 산에 산에 갈 때 그거 가서 세 시 반이나 내가 그 그때 별도로 이야기 좀 해도 이카는 게.
마이크 대고 있어.
<laughs> 그러니까 이제 내가 계속 그 유튜브에 보는 거 신소식 새로운 소식 나왔습니다 하면 그 영감들이 좋아하는데 다시 그래 그, 그 영감은 내는 이제 알았다. 이제 지금은 이제 전에는 애국당 했는데 이제는 우리 공화당이라 이야기해. 이제 때 삼, 삼 번이지. 이제 앞으로 삼 번이 박정희 박근혜 대통령이 일 호 당원으로 달라. 진짜 그거 들어왔나? 모르요. 아무도 음. 몰라. 그러나 일 호 당원으로 들어왔으니까 만약에 선거할 때 꼭 삼 번 찍어야 돼요. 그러니까 아, 그거 진짜. 그러니까 내가 서울에서 찌라시 막 나, 나오면 우리 동지들 나오면 그걸 가면 막 장식 가갑니다. 그러니까 살못이 살못이 주마. 삼월 십일 날 그 되는 거 아십니까? 삼월 십일 날 찌라시 있잖아.
예.
그, 그 사람도 전혀 몰라요.
예, 아, 모르지요.
그 칼라 사진도 있고 있는 거 있잖아요.
방송을 안 하는데.
그래 살못이 주마. 야, 진짜 이랬나? 계속 이래서. 그래서 정말이에요. 이거는 거짓말 팩트인데 거짓말 그대로 나온 기니까 그렇게 이야기하긴 해. 이제 옷에 또, 또, 오늘 갔다 올라가면 또 다음 내일 가면 또 이야기해줘야 돼, 살못이. <laughs> 그러면 새로운 일이 생기고 잠자는 이야기 대주고 아침에들하고 거기서 앉아 몇몇이 또 있는 서울에 있는 사람, 인천에 있는 사람들 몇 분 있어요. 이야기 나누면. 그 사람들 이야기했는 거를 그 가서 부산, 밀양 가서 니네 가서 이야기하면 잘못이 됐습니다. 그걸 왜냐하면 듣는 대로 보면 시시 그, 그 노인네들이 다 알거든. 저들 닭발들 있고 저 나는 그 있지만 아들 그렇지만 나는 그 내 소리가 듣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살못이 이야기 좀 해도 그 조용한 데 가서 좀 이야기 좀 하자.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예, 밀양이 그런 동네라요. 왜냐하면은 어, 몰래 몰래 지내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, 그런 마음에 하고 내 이제 사진 유튜브에 있습니까? 찍어놓은 거. 그걸 하고 이, 이, 이거를, 이거를 찍어놔 놓으면 뭐냐면 인정사실 되거든. 인정이 돼. 내 얼굴, 내 얼굴에 찍고 이래. 이래, 이래. 다 찍어놨어. 사진가 내 얼굴 찍어놨어. 그래 하기는 막, 그 비수 봤대요. 깠다 아이가 내 얼굴하고.
이 배경하고 그래 이제 그래줬기는 거짓말은 아니지요. 그렇기는 그 사람들은 제 새끼지 그는 다음날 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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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전에 그 위당 시청에 있는 놈인데 와, 교육 확실히 받고 왔네. 이제 딱 복기네 내보고 에? 교육 확실히 잘 받고 왔네. 무슨 교육 말입니까? 그 찍고 달고 한 거 보기 너무한테 그 해줬다고 그 사람은 내보고 전부 공무원 했거든.
예?
위당 시청에서 그래서 아주 나쁜 그 시청에 있는 놈들도 전부 다 짝발들해라.
맞습니다.
그래가 내가 하는 소리가 그 사람 보고 내가 되게 버럭하고 욕합니다. 와, 이 씨발, 그 막, 나, 저부터 나가 지으니까 빼게 보고 빼게라 한다. 와, 와 그러노? 니 뭐가 팩트, 뭐 팩, 거짓말, 텔레비전에 거짓말이더라. 니 바람만 턱이 집회인데 와 안 나오노? 그게 거짓말 아이가? 얼마나 큰 사건인데. 개새끼도 케이비에스, 엠비씨, 에스비에스고 이거는 팩트 내가 찍은 사진 바로 나오지. 내가 찍었지. 유튜브에 바로 나오지. 틀림없다 아이가. 뭐 틀리노? 이 팩트지 뭐 팩트고. 너 그래 텔레비 나오는 거하고 내가 사진 찍은 거하고 똑같다 아이가. 거짓말 아니다 진짜다. 그렇게 말을 못해. 그 도망 시, 시디가 말아 도망가고 그래요. 말을 막 예? 아 부산에 그 가도 안 와요. 그 사람들은요, 영감들은 한 팔십, 구십 대 영감들은 자식들은 지위가 있고 갈 때 못해 갈라면 돈 얻어 타고 전부 비비고 무슨 사고 났는가 싶어가지고 어디 꼼짝도 못하도록 해요.
꼰대가 내가 못 온다, 그. 교통, 안전사고 난다. <laughs> 팔십.
촌에서는. 그러니까 젊은 놈들은 하나도 없고요.
집에서도 못 가게 붙잡고.
내가 아무래도 내 나도 도심지 있다가 지금은 한 오십 년 걸어 있어 왔습니다. 그런데 거기서 수양한다고 있는데 가기는 잘 갔는데 공기 좋고 좋은데 이웃이 안 좋아. 그 대신 노인정에 가면 뭐 잘해주긴 잘해줘요. 돈 얻어 사주는 그 희한해. 이번에 미, 희한해 밑도 내려 올라가 안 되거든. 우리 마누라를 싹 꺾이네. 동네 아줌마들이 우리 집사람을 싹 와가지고 나는 이 집사람을 확실히 교육을 시키거든요. 그래서 살며시 이제 니 가서 간첩을 만들어. 간첩, 이중 간첩 만들어. 우리 집사람. 왜 간첩을 만들어놨나 아마. 거기서 뭘 하나 하마. 여성회장이 얼마나, 여성회장이 얼마나 끝발신지 모르겠어요.
동맹위원장보다 세다.
촌에서요. 여성 회장이 딱 됐기네. 이게 이제 좀 말이거든. 도심지에서 그래 바이러스 나고 뭘 알아갖고 이래 하기는 뭐 통술이 말이잖아요. 그럼 뭐 동네 사람들 그 이런 거 꼬치를 많이 땁니다. 꼬치 딴 사람이 축가 부러지 않네. 이나면 또 싹, 이그 노래 통과 댕기면서 이야기하면서 우리 이 휴대폰 가 댕기면서 이 사람 저 사람 가서 비 주면서 여기에 가면 여나 명 조만 대명 여섯 명 요 갖다 줘. 그 여자들이 하루 오만 원 줘요. 가면. 그래서 댕기는 돈이 연불한다고 그 겸사 겸사 세 군데 고추를 갑니다. 이 집에서 그, 그, 그 사람들 진짜 다 그 한, 그, 예, 우리 그 왔다 갔다 하는 농, 그 꼬치 따는 아줌마들이 한, 한 스무 명, 서른 명 돼요.
마이크 잡.
어, 그런데 그 하나, 그 여자들 입이 또 무섭습니다. 아니, 뭐, 금세 번지만 잘 번집니다. 그래서 여자들끼리 꼬치 안 따는 할매들한테 이야기 상석상석하고 띄주고 하면, 그제, 어머나, 야야야, 진짜 그렇나.
꼬치다.
이래서 벌써, 벌써, 벌써 하면, 야, 진짜 그렇네. 텔레비 안 나오지요. 진짜 안 나온다. 뭐, 이건 진짜 방송에 내가 가서 서 가서 우리 집 찍어 왔는데,
마이크.
우리 신랑이 찍어왔는 거 제가 이제 날라주는, 날라줬는데, 우리, 나 우리 이제 날리는 건 배웠거든. 유튜브에 이제 찍은 거 이제 우리 집사람한테 보내주는 거.
응.
우리 집사람도 얼마 전에 이, 이걸 접던 거 폴더 말고 이걸 사줘서.
응.
그렇게 이제 재미, 어제 재미있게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, <laughs> 그게 이제 앞으로는 내 가정부터, 내 가정부터 해나가는 우리 아들내미, 아들내미, 딸내미, 딸 둘입니다. 아들 하나고. 그런데 우리 아들은 처음에는 우리 아들내미가 제일 골치 아팠습니다. 그것도 자빨들, 예, 예, 아들, 젊은 아들 참 그러게. 그 내가 설정하고 그래서 아버지 말이 그, 맞기는 맞는데 그렇지만서도 그 노는 거, 저기 노는 건 전부 아들 그거라.
월급쟁이들은 공장의 월급쟁이들은 전부 민노총이다.
그래가지고 이번에 경주가 제가 갔어. 경주에 가가지고 기술이 좋으니까 아버지한테 배워가. 그래가지고 거기서 애고 공부상도 하고, 그래서 이제 그, 그, 그 재미 좋은 그 뭐냐, 아프리카 도와주는 그것도 좀, 그것도 좀 자빨기가 있는 무슨 큰 회사인가 봐.
예, 맞습니다. 예, 예.
경주에 있는 어떤 큰 경주시장이, 그 경주시장이 그 해주는 그게 있는데, 그 이제 사람들 모아가지고 하는데 그거 있는데, 그 큰 일을 해요, 애가.
유니세프 같은 거.
그래서 이제 옷에 딱 하는 거 보면, 그, 그 하고 우리 딸내미도 양다리 좀 같이 나왔어요. 근데 왜 같이 나왔나 아마 우리 딸내미 담다리, 이 담다리, 담다리 가수 있잖아요. 이상의 그 매니저입니다. 우리 막내 딸이. 그 있으면 그 외국도 땡기고.
예.
그 정부는 제일 빨리 받았지. 강항리, 강, 어, 가, 광화문 거기에 세종대왕 그, 그걸 철수하고 뭐 하고 거기에다 문화 교류를 하면서 설계도 그 다 같이 문화인들 모아가지고 뭐 한다 하는 게 한 달, 두 달 전부터 나 알았어요. 그걸 이번에 딱 소리 나오대요. 박원순이가 그래 안다는 소리 내가 들었어요.
그거는 이놈 나쁜 놈 새끼 죽이려고 내가 뒀는데 그 진짜 박원순이가 나온 거짓말 진짜 그 그날 그 오일육 육이오 때 그 새끼 말하고 우리 하고 나 눈으로 봤는데 그 새끼 바로 다음날 뉴스 나오는 거기 완벽한 거짓말 하는데 때려 죽이고 싶고 뭐 그렇게. 예.